큰 제목은 그의 옷가에라도 라는 제목이고, 오늘부터는 우리가 예수님께 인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재촉해서 무리들에게 다가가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려는 노력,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들 가운데 양보할 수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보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땅까지 찾아가는 것도 참 귀한 은혜였지만 거기 도착했을 때 예수님을 알아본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리인 걸 알아본 사람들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 반응이었냐라는 거예요. 굉장히 귀한 반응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온 지방으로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님을 그들이 아, 예수님 무리다, 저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인식하는 순간부터 그들은 온 지방으로 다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떤 모습이 느껴지냐면 딱 도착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도착했다는 소식이 어떻게 퍼져나가요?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막 카톡으로 이제 막 연락을 하는 거예요. 카톡으로 연락을 하고 막 전화를 하고 이메일도 보내고, 빨리 오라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때는 뭐 이런 수단이 없으니까 온 동네를 몸으로 발로 뛰어다니면서 예수님 오셨다고 빨리 나오라고, 아무개 아무개 엄마 빨리 그 애 데리고 아픈 애 데리고 나오라고, 아무개 아무개 아주머니 빨리 남편 모시고 예수님께 만나러 가자고. 지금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만방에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스스로 걸어올 수 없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느냐는 말을 듣는 대로 어떻게 했냐면 병든 자를 침상채로 이렇게 메고 나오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그 옷자락에도 손을 대게끔 허락을 받으려고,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은 메고라도 침상채 들고 이렇게 오는 모습을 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닿게만 하고 예수님 어떻게 해서든지 만나게 하려고 이렇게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기독교는요, 내 자신이 구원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다른 절반이 뭐가 되냐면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것. 이것도 기독교에서 아주 본질적으로 중요한 내용 가운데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두 화가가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무엇인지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그 그림은 이런 거였습니다. 동일하게 들어간 장면은 이거였어요. 풍랑이 일어나고 있었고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십자가가 서 있는 그림은 똑같았어요. 그런데 기독교가 뭔가를 그 그림 가운데 나타내는데 첫 번째 사람은 풍랑 중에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십자가를 붙들고서 간절히 살려달라고 매달려 있는 사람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오직 십자가만 붙드는 것이 기독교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런데 다른 사람의 그림은 동일하게 십자가가 있고 풍랑이 몰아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한 손으로는 십자가를 꽉 붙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그 손을 내밀어서 그 풍랑에 떠내려가는 동료를 구원하려고 그 동료를 잡으려고 애쓰는 모습, 이게 기독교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것, 기독교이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것이라고 했을 때는 또 다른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또 다른 측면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할 일이 어떤 것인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느꼈던 것만큼 이 무리들도 느끼기를 원하시는 거겠죠. 예수님의 일행이 도착한 줄 알고 온 동네를 뛰어다니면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빨리 예수님 만나러 오세요 라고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런 기쁜 소식을 정말 이 유일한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간절함과 열정이 가득한 그런 복음 증거자들이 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를 가는 이유도 그렇죠. 농어촌 선교를 가면 그 어르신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늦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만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해외로 선교를 가는 것들은 그 어린아이들이 더욱더 악의 노예가 되지 않을 그때에 더욱더 많은 선물들을 가져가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에게 희망이 되게끔 예수님을 소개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교를 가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신앙인으로서 여러분들이 애국하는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정말 이 나라를 살리고 이 나라를 바르게 하는 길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그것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이 가장 큰 애국이고 남북 통일의 지름길이고 어둠의 세력과 악한 사상을 물리치는 가장 소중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그리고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로 할 수 있는 애국이 뭐냐? 애족이 뭐냐? 복음을 증거하는 것. 어떻게 해서든지 그 복음이 쉽게 들려지게끔 차원 높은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저에게 있어서는 애국이고 애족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만이 나라를 새롭게 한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다른 거 할 일 많이 있겠죠. 정치적으로 외칠 것도 많이 있겠고 어떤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 할 일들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고 정말 사람을 변화시키고 낫게 하고 치유하고 민족을 새롭게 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만나라고, 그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고, 그것을 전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가난한 상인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가난하고 힘들었는데 세계적인 호텔의 오너가 된 힐튼이라는 사람입니다. 힐튼이라는 사람은 어렸을 때 그의 어머니로부터 매번 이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가 장성하면 나도 너의 아버지도 너의 형제들도 모두 네 곁을 떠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너가 혼자가 되는 것은 아니란다. 왜냐하면 늘 너와 동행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이지. 그분이 누구이신 줄 아니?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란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내 모든 걱정을 맡기거라. 그러면 그분께서 너에게 힘을 주실 것이다. 힐튼의 어머니가 늘 이런 말을 힐튼에게 해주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나이 어린 힐튼이 예수님이 누군지, 그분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전혀 몰랐죠. 세월이 많이 지났고 힐튼이 장성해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업을 시작하면서 너무너무나 어려운 고비들을 많이 겪게 되었어요. 근데 고비를 겪을 때마다 이상하게 어머님이 어렸을 때부터 해주신 말씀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절망하고 좌절하고 싶은데 너가 어려움을 겪으면 모든 사람이 떠나가도 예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분께 아뢰면 그분께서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래서 너무 힘들 때마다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걸 경험했고, 그래서 지금 힐튼 호텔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세계적인 호텔이 되었죠. 이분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호텔이 파산하게 되었을 때 내 머릿속에는 지난날 이해하지 못했던 어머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제서야 이해를 한 것이죠. 그래서 나는 곧 그 말씀에 힘입어서 어려운 문제에 항복하지 않고 예수님께로 달려가 내 문제를 아뢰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의 도움의 손길이 제게 느껴지더군요. 나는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어려움도 또 고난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나를 대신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 선물이 있다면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해 준 사람이야말로 일생토록 잊을 수 없는 가장 귀한 은인 중에 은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돈으로 도와주는 것 좋죠. 따뜻한 말로 도와주는 것 좋죠. 또 여러 가지 힘을 다해서 노력 봉사해서 도와주는 것 나쁘지 않죠. 내가 아는 인맥을 통해 도와주는 것 중요합니다만 정말 결정적인 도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주일학교에서 성극을 하기로 했는데 효민이라는 아이가 기분이 영 떨떠름해요. 안 좋아요. 다른 친구들은 다 좋은 배역을 맡은 것 같은데 자기는 말 한마디도 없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이었어요. 효민이는 연습할 때도 기운이 없었지만 정작 발표회를 하는 날 성탄절에 교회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극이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다음 주일날 교회는 왔어요. 선생님께서 효민이를 불렀습니다. 효민아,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날 별 하나가 동방박사 세 사람을 예수님께로 안내했었지. 만약 그 별이 없었다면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그 별은 자신의 이름 하나 남기지 않고 사라져버렸지. 고개를 푹 숙인 효민이에게 선생님은 한마디를 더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그 별의 이야기는 성경 속에 영원히 영원히 살아있단다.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만큼 큰 선물, 위대한 일, 양보할 수 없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는 것, 그것은 그의 일생 동안 아니 영원한 그가 삶을 살 동안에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될 줄로 믿으시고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증거하는 삶의 모습들, 오늘 하루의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